안녕하십니까. 아빠가 알려주는 수학의 빨간아빠입니다. 자, 오늘 공부할 내용 삼각형의 외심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음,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. 뭐냐, 삼각형의 외심을 활용해서 문제를 두 문제 정도 풀어볼 거다라는 건데, 어, 삼각형의 외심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제 스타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를 우리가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강의에 앞서서 우리 제가 두 가지 정도 어떤 공식을 알려드릴 텐데, 이 공식은 기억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건 상당히 좋습니다만, 공식보다는 왜 이와 같은 공식이 나왔는지 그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, 다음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고 점 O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일 때, 잘 보시면 여기 X 보이시죠? 자, 여기 Y 있죠? 여기 Z 있습니다. 이때 이 세 각 사이의 크기의 관계가 대단히 중요한데요. 자, 일단 보시면 외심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 뭐냐면, 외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어떻습니까? 같죠? 같죠? 어. 자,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가 X라면 이 각의 크기가 뭡니까? X가 되겠죠? 왜 삼각형 오에이비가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. 자, 마찬가지 이 각의 크기가 Y라면 이쪽 각의 크기 얼마입니까? Y가 되겠죠? 자, 이 각의 크기가 Z라면 이 각의 크기 얼마가 되겠습니까? Z가 되겠죠. 맞습니까? 왜? 각각의 삼각형이 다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. 오케이. 자, 그렇다면 각 A를 보시면 각 A는 어떻게 돼 있어요? 각 A는 X 더하기 Z, 엑스제트니까. 각 B는 X 더하기 Y. 각 C는 뭡니까? 각 Y 더하기 각 Z죠. 자, 근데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하면 몇 도가 나옵니까? 백팔십 도. 왜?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니까. 자, 현재 A가 X 더하기 Z요, B가 X 더하기 Y요, C가 Y 더하기 Z인데 이게 백팔십 도래. 잘 보시면 X 두 개, Y 두 개, Z 두 개니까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Z를 두 배 하면 몇 도다? 백팔십 도다. 따라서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Z를 하면 몇 도? 구십 도. 이와 같은 성질이 나옵니다. 대단히 재밌죠? 어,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그림상에서 X 하나 있고 Y 하나 있고 Z 하나가 있는데 이 세 개의 크기를 합하면 몇 도가 된다? 백팔십 도가 된다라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오케이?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나와요. 가장 전형적으로 이렇게 한번 삼각형을 그려놓고, 자, 삼각형의 외심이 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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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합시다. 자, 이 각의 크기가 삼십 도요. 자, 이 각의 크기가 이십 도일 때 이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가 나온다면, 물론 이와 같은 공식을 써서 삼십 도 더하기 이십 도 더하기 x를 합하면 구십 도니까 삼십 도 더하기 이십 도는 오십 도요. 그래서 x는 몇 도가 돼야지만이 사십 도가 돼야지만이 더해서 구십 도가 된다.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공식 쓰지 말자고요. 자, 이게 삼십 도면 이게 몇 도? 삼십 도. 이게 이십 도면 이거 몇 도? 이십 도. 이게 x면 이거 몇 도? x다. 그래서 전체를 다 더하면 몇 도가 되니까 백팔십 도가 되니까 그 중에 하나, 하나, 하나씩을 더하면 몇 도가 된다? 구십 도가 된다. 이와 같이 접근해서 푸셨으면 좋겠다고요. 아시겠죠? 너무 공식에 의존해서 문제를 풀지 맙시다. 자, 첫 번째 내용이었고요. 두 번째 내용 갑니다. 자, 두 번째 내용 마찬가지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점 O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일 때 이각하고요. 이각 사이의 관계를 한번 따져볼까 합니다. 잘 보시면 이각이 A고요. 이각이 이에이네요. 정확하게 이각이 이각이 몇 배가 돼 있습니까? 두 배가 돼 있다라는 거죠. 자, 지금부터 이 관계를 제가 한번 밝혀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떻게 할 거냐? 점 A와 O를 이렇게 연장을 해요. 연장을 이렇게 해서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됐죠? 자, 이때 삼각형 오에이비를 볼게요. 자, 이 각을 X라고 하면 이미 설명드렸지만 이 각도 뭐가 된다? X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 각 보세요. 이 각은 얘랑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을 더하는 거니까 뭐가 된다? 이엑스. 왜 X 더하기 X. 됐죠? 자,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을 이렇게 보시면, 오른쪽을 이렇게 보시면 이번엔 이쪽 각을 Y라고 한번 해볼까요? 그럼 마찬가지 이 각도 Y가 되겠죠. 왜? 이등변 삼각형. 자, 그러면 이 각은 뭐가 됩니까? Y 더하기 Y에서 이와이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이때 우리가 관심 있는 각, 이 각, 요각 잘 보시면 왼쪽에 이엑스, 오른쪽에 이와이니까 전체는 뭐가 됩니까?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. 자, 그 다음 제일 처음에 있는 이 각, 각 A를 보시면 왼쪽에 X, 오른쪽에 Y니까 X 더하기 Y. 그쵸? X 더하기 Y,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. 정확하게 잘 보시면 정확하게 각 비오씨의 크기가 각 A의 크기에 정확하게 몇 배가 된다? 두 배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죠. 됐습니까? 어, 이런 거야. 너무나 간단하죠? 자, 삼각형이 있어. 삼각형을 두 개 그릴게요. 삼각형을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. 두 개를 그려놓고 이게 외심이야. 외심이야. 이때 요렇게 한번 해보자고요. 이게 외심이야. 자, 이 각의 크기가 사십 도래. 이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두 배가 돼서 몇 도? 팔십 도. 자, 마찬가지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. 어떻게 잡아볼까요? 이렇게 잡아볼까요? 반대로 이 각이 백 도야. 그러면 이쪽 각의 크기는 백 도의 절반에서 몇 도가 된다? 오십 도가 된다. 반드시 이 점이 무슨 점일 때? 외심일 때 이와 같은 게 성립한다는 겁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렇게 두 가지 내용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이런 날도 있어야 되겠죠.